안녕하세요. 엑셀 로또 필터링 ELF의 럭키도키입니다. 이 영상은 로또 933회 당첨번호 확인과 934회 예상번호 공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10월 17일에는 933회차 당첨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. 이번 주까지 4주째 수동 당첨자가 없습니다. 몇 개 번호대에서 당첨번호가 3개씩 등장하면서 수동 구입하신 분들의 예상이 빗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도 1등 당첨금이 29억씩으로 상당히 많네요. 축하드립니다. 저는 지난 10월 17일 933회차에 대한 28개의 예상번호를 유튜브와 블로그를 통해 공개하였습니다. 지난주는 개인 사정으로 추첨 당일날 겨우 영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. 제 예상 추천수 중에는 933회차 당첨번호가 5.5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. 예상대로 적중률이 반등하는 타이밍이었습니다. 그럼 제가 구입한 로또의 당첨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. 지난 933회차에는 총 3만원어치 구입하였습니다. 적중률이 높았지만 아쉽게도 조합에 실패하여 당첨된 것이 없습니다. 구입한 30게임 중 당첨금 0원, 총 3만원 손해가 발생되었습니다. 다음은 874회차부터 현재까지 로또를 통해 발생한 금전적 득실 상황을 정리한 표입니다. 총 60주간 263만원 구입하여 64만 5천원 당첨되고 198만 5천원 손실이 발생하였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934회차 예상번호를 공유드리겠습니다. 자체적으로 구성한 엑셀 로또 필터링 방식을 통해 예상 추천수 25개를 선정하였습니다. 저는 이 추천수들을 조합하여 934회차 로또를 구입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45개 대상 번호 중 포함 가능성이 가장 적다고 생각되는 번호 10개를 제외번호로 선정하였습니다. 이 번호를 제외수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시청자 편의를 위해 공유드리는 예상조합입니다. 앞서 공개한 예상번호를 조합하여 매주 238개 조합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. 이 조합들은 어떠한 당첨도 보장되지 않으니 참고만 하세요.
끝으로 제가 공개한 예상번호의 적중률을 살펴보겠습니다. 적중률이 지난주 예상대로 반등하였습니다만 추천수가 너무 많아 140%에 못 미치는 약간 아쉬운 결과였습니다. 이번 주 한 번 더 140% 이상의 최상위 수준의 적중률을 기대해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